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잘못 말했는데 서울 하프 마라톤 대회가 아니라 서울 달리기였어요. <laughs> 어, 서울 달리기라는 이름을 가진 대회이고, 제가 그동안 십 킬로미터랑 풀만 경험이 있는데 십 킬로미터는 그냥 막 달리면 되고 풀은 좀 체력 안배를 해야 되는 그런 차이가 있는데, 또 그 중간에 하프는 어떻게 뛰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제 계획은 오공공으로 시작을 해서 한 십 킬로미터 지나고 나서 여유가 되면 사 분대로 한번 땡겨 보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대회이니만큼 어, 풀 중간 점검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뛰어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똥말이었어요. 얘가 시험, 시험이래. 대회 끝나고 풀릴지 궁금해요. 어부 최한규! 오늘 유일한 짐꾼이자 응원단이신데 어떻게 응원해 주실 거예요?
질문이 너무 어려운 질문을 갑자기 하셔가지고 오늘은 왜 응원하시나요?
일상 하셔야죠.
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첫 하프 도전하는 박수영 씨.
다치지만 않았으면.
목표가 어떻게 됐죠?
완주요. <laughs>
남자친구는 시카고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박준영 화이팅!
박준영 화이팅! 박수영 화이팅!
유튜브야? 유튜브 유튜브 나온다 유튜브.
물품을 갖고 계신 분들 신속히 출발지로 하겠습니다.
야, 내 얼굴 왜 이렇게 부었냐?
네, 서울 달리기 출발지입니다. 자,
카운트 마찬가지 오 초 동안 시작! 작게 동그라미 두 번 그려주실 거고.
몸이 불편하다, 호흡이 좀 어지럽다 하실 때는 아, 여러분들 주변에 저희 구급 요원 으로 자리해 주시고, 네, 중간에 저희
화이팅 화이팅! 야, 유다인 화이팅! 유다인! 아니다! 유다인!
안쪽으로 최대한 이동 후에 휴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잘 쳤어요?
마지막에 귀가 너무 아팠어요.
아, 몇 분 나왔죠? 아, 잘 떴네.
풀 못 뛸 것 같아요.
나도.
어디? 어, 맞아. 대박이.
이동하셔서 휴식을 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에너지가
광모 화이팅! 김광모 화이팅! 많은 사람들이랑 인사하다가 길 잃어버렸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유일한 응원자.
아니, 지금 도서관 앞에 있어.
어부, 오랜만이에요.
다인이도 줄서서 못 봤어.
왜 이러는 걸까요?
난 지나가다.
어, 가라 신었는데. 주워 주워.
이제 어디 가죠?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에이.
끝났어요. 브이로그 망한 것 같아. 찍은 게 없어. 어떡해? <laughs> 찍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 아야 뭐.
망한 브이로그 컨셉으로 올리겠어.
아, 좋아, 좋아.
예. 수고했다. 이 시간에 고기라니. 이 시간에 고기라니.
대가리겠어요! 아니,
아니야, 나 말해.